오십 년 만에 수평적 정권 교체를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 십팔일에 이루었습니다. 정권 인수팀도 꾸려야 되고 정부 조직 개편도 해야 되고 아이엠에프도 극복해야 되고, 그런데 그때 막상 정권 인수 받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데 한 명도 나타나지를 않는 겁니다. 이게 한국에서 최초의 정권 교체, 최초의 정권 인수라고 하는 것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한쪽에서만 계속 집권을 해왔기 때문에 처음 정권 교체가 됐기 때문에 저쪽 정당과 저쪽 정권에서 이쪽 정권으로 이제 자기가 해왔던 모든 국가의 중요한 그 어젠다나 정책들을 전부 넘겨줘야 되는데 한 명이 사람이 나타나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 번은 이제 청와대 가서 비서실부터 시작해서 한 바퀴 순회를 쭉 돌면서 모든 수석실, 모든 행정관들이 앉았던 그 자리에 책상들을 전부 이렇게 열어봤더니 열쇠만 있고 서류 한 장이 없는 거예요. 사람도 없어, 서류도 없어, 문서도 없어, 정책도 아무것도 없어요. 받을 사람이 없는 거야. 이게 한국 현대 정치사의 정권교체를 맨 처음 했었던 팀들의 정권 인수의 역사입니다. 한국의 후임 정권, 후임 대통령이 성공적으로 국정을 안정적으로 시작하려면 전임 정권으로부터 국가의 연속성, 정책의 연속성, 그다음에 정부의 연속성, 정책의 연속성, 그다음에 또 배제할 건 배제하고, 그래서 정권 인수위 기간을 안정적으로 인수인계를 넘겨주고 넘겨받는 이 두 달이 너무너무 중요한데, 어, 그런 것이 아무것도 없고, 그러고 이제 그걸 느낀 소회와 더불어서 어, 뭔가 책을 좀 써놔야 되겠다. 이거 잊어버리기 전에 제가 이 빨리 써야 되겠다. 항상 이 생각을 해오고 있었던 차였습니다. 에, 제가 미국의 외교 전문지인 Foreign Affairs라고 하는 그 격월간지를 제가 이제 구독을 해서 항상 봅니다. 그 책이 지금도 그러는데 맨 뒤에 보면 항상 신간 소개란이 있습니다. 책의 맨 뒤에 보면은. 그래서 미국에서 가장 따끈따끈한 외교 안보, 뭐 국가학의, 국가론에 관한 신간들을 소개를 하는데, 이 그 신간 소개하는 란에 The Keys to a Successful Presidency라고 하는 이 에, 성공하는 대통령으로 가는 키가 뭐냐, 이제 키들이다. 음. 음. 이제 이렇게 에, 나온 원 제목을 제가 이제 이걸 발견하고 우리 보좌관한테 아마존에 이 책을 좀 신청해서 어, 한번 봤으면 좋겠다 그랬더니 신청해서 이 책이 왔어요.
그래서 와서 이제 이 책을 딱 원서를 이렇게 이제 어, 펼쳐서 이렇게 보고서 제가 야, 제가 진짜 꿈에 그리던 그 쓰고 싶었던 그 내용들이 필요가 없을 정도로 미국의 모델이지만은 여기에 그냥 다 농축돼 있구나. 제가 생각하는 수준을 이상 가는 선진적인 아이디어와 민주주의 경험과 다양한 자료들을 총동원해서 정말 멋있는 책이 내 손에 들어왔다. 그래서 굉장히 가슴이 두근두근 뛰대요. 상당히 뛰었습니다. 이 책이 이 미국 헤리티지 재단이라고 하는 보수 싱크탱크에서 이 책을 냈는데, 그때 그 내게 된 목적이 딱 한 가지입니다. 어떻게 하면은 차기 정권이 국정을 안정적으로 이끌어 나갈 수가 있을 것인가. 예, 차기 정권의 실패를 방지하기 위한 여러 가지 미국의 역대 대통령들, 소위 말해서 오십 년에 걸친 아홉 개 정부의 핵심 수뇌부들을 총 불러내가지고 구십구 년부터 이천 년까지 워싱턴에서 아홉 차례 학술 토론회를 합니다. 여기에 학자들과 케네디 행정부의 최고가는 보좌관부터 시작해서 닉슨 행정부, 클린턴 행정부, 레이건 행정부, 카터 행정부 할 것 없이 당대의 그 정권의 핵심 브레인들, 그 다음에 어, 폴리시 메이커들, 어, 정책 입안자들, 그 다음에 정책 결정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 뭐 클린턴 행정부의 뭐 파네타와 같은 두 번째 비서실장이라든지, 예. 이런 어떤 팀들을, 쟁쟁한 팀들을 다 불러냅니다. 카터 행정부의 국가안보 담당 보좌관했던 즈비그니 브레진스키라든지, 레이건 행정부 때 뭐 국방부 장관했던 캐스퍼 와인버거라든지, 어, 이런 사람들을 전부 다 불러서 당시에 에, 당신들이 그 국가를 이끌고 정부를 이끌고 정책을 이렇게 집행하면서 실패했던 것, 실패했던 사례, 성공했던 사례, 그리고 실패라고 할 수도 없고 성공이라고 할 수도 없는 남겨진 사례들, 그런 이야기들을 중점적으로 전부 아홉 차례에 걸쳐서 토론회를, 빅토론을 예, 하게 됩니다. 그 학술회의의 결과로 나온 것이 바로 이 한 권의 책입니다. 이 국가적인 지혜와 조언과 전략적 경험이 이렇게 담겨서 후임 대통령에게 이러이러한 것을 하지 마라.
미국의 지금 아홉 개 정부 약 사십 년에 걸친 이 모든 정권을 어떻게 보면 통틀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뭐 이백 년 역사지만은 그러니까 이 지혜를 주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대통령, 대통령제 민주주의에서 대통령의 실패는 곧 국가의 실패고, 국가가 실패하면 그 고통은 국민에게 바로 그대로 전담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국민에게 고통을 주지 않기 위한 그런 어떤 인고의 노력 결과죠. 이 책이 구성하고 있는 것은 그러면은 무엇이냐? 크게 여덟 가지로 이렇게 집약이 됩니다. 그러니까 성공하는 대통령이 되고 싶으면 첫째는 정권 인수를 잘해야 된다. 첫 번째 항목은. 이 정권 인수라고 하는 이 두 달 동안 전임 후임 대통령이 서로 간의 정권 인수를 안정적으로 잘 해주고 또 잘 인수를 받아야 된다. 예, 전임 후임 정권 간의 정권 인수 기간에 갈등이 있으면 안 된다. 서로 간에. 예, 전임 정권도 후임 정권이 반대파라 하더라도, 반대파라 하더라도 국정의 국가의 연속성을 위해서 안정적으로 국정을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된다. 그럼 후임 정권은 이 두 달 동안에 자신의 행정부가 앞으로 오 년 동안 이끌어가야 될 그 모든 것을 집약적으로 구상하고 설계해야 된다. 음. 그러니까 큰 그림을 그려야 된다는 거죠. 세계는 어떻게 가는데 우리의 국가는 어떻게 가야 되는가. 음, 어떤 가치관을 전면에 내세워서 끌고 가야 되는가. 어떤 정책을 주로 어, 분야의 정책을 집중해서 펼쳤을 때 우리가 국가 경쟁력이 커질 수 있을 것인가. 그 모든 국가의 운영에 대한 빅픽처를 이 두 달 동안에 준비해야 됩니다. 이 책에서는 카터 행정부와 닉슨 행정부는 그걸 못했기 때문에 실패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가장 성공한 행정부는 레이건 대통령의 행정부로 지목하고 있습니다. 그 레이건 대통령 행정부는 정권 인수 기간에 제가 방금 이야기했던 것처럼 오 년의 집권 기반의 설계를 그 두 달 동안에 아주 충실하게 전략적으로 잘했다. 이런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집약해서 이야기하는 부분은 백악관의 운영입니다. 역시 대통령의 최참모들, 같이 일을 해야 될 사람들, 대통령이 지향하는 정책의 전문성을 갖고 있는 사람들로 충원을 해야 될 것이고, 국익에 충성할 수 있는 사람들로 임무를 잘 간택을 해야 된다. 백악관을 어떻게 운영하고 꾸릴 것인가. 이것이 성공하는 자기 행정부를 이끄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요인이다. 세 번째는 새 행정부 내각을 어떻게 꾸릴 것인가? 어, 내각의 인사를 어떻게 하고 내각을 어떻게 개편하고 어떻게 조직할 것인가? 그건 어디에 이게 맞춰줘야 되느냐? 대통령의 큰 어젠다가 앞으로 오 년 동안 국가를 나는 어떻게 이끌고 국정을 어떻게 이끌어 가는데 그 어젠다를 성공적으로 성취하려면은 이 어젠다에 맞게 내각 조직을 개편하고 구성해야 되고 거기에 맞는 인물들과 전문성과 능력과 행정 경험을 갖고 있는 사람들로 내각을 충원하라라고 하는 매우 중요합니다. 넷째는 대통령의 이 어젠다를 행정부가 정책으로서 어떻게 집행해 나갈 것인가, 여기에 초점을 잘 맞춰야 된다. 그러니까 대통령이 선거 기간 동안에 국민 앞에 핵심 어젠다로 내세웠었던 중요한 어젠다들을 각 내각이 그걸 각 파트에 맞게 잘 적용해서 소화해서 그 어젠다를 크게 실현할 수 있는 쪽으로 내부, 내부의 행정부는 맞춰줘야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윤석열 정부다 그러면 윤석열 정부, 윤석열 대통령 후보가 얼마 전에 글로벌 외교안보 비전을 발표를 했다. 그게 외교안보 어젠다의 대통령의 생각이에요. 그러면 이제 정권을 잡고 대통령이 됐어요. 그럼 외교안보 팀들은 뭘 해야 되는가? 윤석열 후보가 던졌었던 그 어젠다를 충실하게 이해하고 연구해서 그 대통령의 어젠다를 외교안보 수석부터 내각이 현실화시켜 나가고 정책으로 만들어서 행정부가 결국 일을 하는 건 행정부이기 때문에, 일을 집행하는 것은 행정부이기 때문에 그 정책을 현실화시켜 나가야 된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미국 같은 경우지만 이 국가안보 의제를 잘 설정해야 된다. 아, 이런 미국은 워낙 세계 패권 국가고, 아, 지구를 다 관리 보호하기 때문에 지금 세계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 세계의 가장 비상한 문제가 뭐냐? 글로벌 워밍이다. 아, 기후변화다. 뭐, 탄소 중립 문제다. 아니면은 북극곰 살려야 된다. 아니면은 중국의 황사다. 미세먼지로부터 인류를 보호해, 보호해야 되겠다. 아니면은 테러다. 이런 어떤 세계의 이 안보 어젠다로서 가장 우선적인 것을 미국이 세팅을 하면 거기에 주력해야 된다. 음. 우리하고는 이제 우리는 글로벌 그 시큐리티 네트워크를 갖고 있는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많이 다르죠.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 여섯 번째로 성공하는 대통령이 되려면은 대통령이 이 입법부와 협력관계를 잘 유지해 나가야 된다. 입법부와. 이게 결과적으로 대통령이 시행하고자 하는 모든 정책의 예산은 예산권이 다 국회에 있기 때문에 국회가 집행할 수 있도록 예결위에서 통과시켜줘야 되고, 또 법안도 통과시켜줘야 되고, 대통령이 원하는 대로 예를 들어서 대기업 법인세를 낮추겠다 이랬는데 그래야 이게 성장이 빨라지고 일자리가 많이 창출되고, 대통령은 그 경제 성장 정책에 주력을 해서 성장을 통해서 분배를 이루겠다 이런 생각으로 지금 경제정책을 어젠다를 잡았는데 의회가 무슨 소리야, 그거 안 돼. 그러고 대통령이 성장정책을 발현할 수 있도록 국회가 허락을 안 해줘요. 법을 잡고 묶어요. 규제하고 있어요. 그래서 대통령이 못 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은 의회와의 협조적인 관계를 잘 성공적으로 관리해서 맺어가야 된다. 그리고 일곱 번째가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연방정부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아, 연간 매출이 연방정부 산하에 있는 그 조직들이 연간 매출이 한 이조 달러 정도 되고, 어, 연방정부에서 고용하는 노동자들, 소위 말해서 한 사백만 정도가 되는데, 이게 이제 기업으로 치면은 어마어마한 이조 달러 <laughs> 매출액에 사백만을 고용하는 어마어마한 big corporate 이 컴퍼니죠. 대기업 중에 대기업이죠. 그런 거대한 연방정부의 조직을 일사불란하게 잘 관리를 해나가는 매니지먼트 능력이 꼭 필요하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여덟 번째가 이 대통령이 이 내세우는 그 메시지와 어젠다가 어떻게 국민적 동의를 얻고 지지를 받을 것인가. 아, 그러려면 이게 설득력 있게 어젠다가 국민들에게 전달이 되어야 되고, 또 국민들이 공감해야 되고, 어, 국민들을 설득해낼 수 있는 그런 다양한 여러 가지 홍보기구, 홍보수단, 또, 어, 미디어 매체와의 협력관계, 이런 것들을 잘 매니지먼트 해 나가야 된다. 그래서 이제 이상의 아, 여덟 가지를 아, 신임 정부가 어, 성공적으로 관리하고 어, 잘 해 나간다면 틀림없이 그 대통령은 국정 운영에 성공할 것이고 성공하는 대통령으로 역사에 기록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적시한 것이 바로 성공하는 대통령의 조건이라고 하는 이 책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